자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일일 새로운 달의 시작입니다. 자, 열다섯 번째 소행성 긍정 다짐입니다. 소통, 행복, 성장. 날 알고 있는 모든 사람, 음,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, 이 세상 모든 사람과 소통을 잘 하고 허심탄회하게 소통을 할 것이고, 지금 이 순간 행복해지기 위해서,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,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, 어제보다 나은 오늘, 오늘보다 나은, 나은 내일, 삼월 달보다 더 나은 사월 달을 위해서, 성장하기 위해서 긍정의 마인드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그 사람의 성공은, 인생의 성공은 여가 시간에 달려있다. 일을 성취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어떻게 여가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달려있다. 무슨 말이냐? 우리가 주어진 예, 근무 시간이라고 출근해서 주어져 있는 그 시간 외에 우리가 집에서 보내고 있는 그런 출근에, 출, 퇴근 후에 보내는 그런 저녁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주말 시간이라든가 이럴 때 우리가 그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성장하기 위해서 그 여가 시간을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. 우리 여가 시간을 좀 더 생산적이고 성장을 위한 그런 시간으로 보내도록 합시다.